자, 다음 어, 이것에 대한 알맞은 수를 갖다 구하시오. 그러니까 네모의 값만 구하면 되므로 네모만 남겨놓고 눈을 기준으로 해서 우변 쪽에 이항을 시키면 되겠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없애기 위해서 얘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 곱셈이니까 나눗셈이 되겠죠. 네모만 남을 것이고 얘는 구분의 십에서 어, 곱하게 되면 나누기가 되죠. 나누기가 되면서 음, 마이너스 삼분의 오. 그래서 네모는 그대로 놔두고 구분의 십 곱하게 되면서 뒤에서 역수가 되는데 부호는 안 바뀌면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어, 곱을 했더니 일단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 얘를 갖다가 계산해보자. 약분이 되겠네. 삼이 한 번, 삼이 세 번, 오가 한 번, 오가 두 번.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며 삼분의 이가 되더라. 그래서 네모의 값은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